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평생토록 주 너희 하느님을 경외하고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그분의 모든 규정과 계명을 지켜라. 그러면 오래 살 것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이것을 듣고 명심하여 실천하여라. 그러면 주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가 잘되고 크게 번성할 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말을 마음에 새겨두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연중 제31주일 제1독서 신명기 말씀 6장 2절에서 6절입니다. 자, 독서를 막 시작하셨다는 분들, 댓글 주신 분들 많으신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독서 새로 시작하신 분들은 지금 올리는 영상 이전의 영상들 잘 찾아보시면 여러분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 했던 것들도 제가 다시 새롭게 구독자들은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다시 거론하긴 합니다만, 또 예전에 했던 영상들을 잘 찾아보시면 여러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예전에 영상을 봤지만 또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독서의 기본기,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꼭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요. 자, 독서대 앞에 섰을 때부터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독서대 앞에 서서는 첫째, 서두르지 마십시오. 서서 마이크 조절합니다. 마이크. 자, 이렇게. 그리고 일독서 하시는 분들은 보통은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잖아요. 미사 전에. 그런데 이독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일독서 이 상태에서 자리하셨기 때문에 내가 내 입에 조준을 해서 조심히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자, 마이크 조절하는 법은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따로 있어요. 다른 영상이 또 있으니까요. 마이크 조절법 한번 찾아서 검색해서 영상 시청해 보시고요. 자, 마이크 조절한 다음에 그 다음은 심호흡을 하십시오. 자, 마이크 조절하고 나서 신명기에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자, 마이크 조절하시고 나서 차분하게 조절이 됐다 싶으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시작하세요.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또 걱정되는 게 있는데요. 차분히 하라고 말씀드렸다고 또 마이크 조절하고 나서 한참 시작을 안 하고 있으면 <laughs> 우리 또 신자분들이 뭐지 뭐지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laughs> 그건 좀 융통성 있게 조절하셔서 너무 성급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자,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하고 나서 모세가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서 반드시 쉼. 하나 둘 셋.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 그리고 또 마치고 나서도 마음에 새겨두어라. 주님의 말씀이, 이거 정말 이거 하지 마세요. 마음에 새겨두어라. 하나 둘 셋. 주님의 말씀입니다. 쉼을 제대로 지키기, 이거 정말 지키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 마무리할 때도요. 마음에 새겨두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면서 퇴장하는 분들도 있어요. <laughs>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고 나서도 천천히, 그래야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고 가버리면 그 성급함, 조금함의 이 속도가 전체적인 이 미사의 속도와 조금 상반되죠. 그래서 전체적인 미사의 흐름에서 반하는 행동들을 하지 말자라는 당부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항상 독서하기 전에는 충분한 예독 하시고요. 연습하실 때는 소리 내서 연습하시는 것, 이것도 당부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